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오 년 자, 시월이 지나고 십일월의 첫날, 어떻게 보면 시월의 월말 경주와 연결이 되는 십일월의 시작, 자, 가교 역할을 하는 월말의 분위기인 십일월 첫날의 일 호 경마입니다. 자, 이번 주 역시 뭐 경주수는 과천에서 열 개, 부경에서 여섯 개, 총 열여섯 개의 경주가 펼쳐지죠. 지난주는 이제 한 경주가 늘어나서 열일곱 개였는데, 이번 주는 이제 부산에서, 어, 경남도지사배 그레이드 쓰리급이죠. 일 착 상금이 이억 팔천대, 이 착도 일억 오백대, 일억대인데 부가상금까지 포함하면 일 착 같은 경우는 삼억 오천 넘죠. 자, 뭐 외산, 국내산 상관없이 암마필들의 최강자를 가리는 그런 레이스인 만큼 대단히 놓칠 수 없죠. 또 아이러니하게도 직전에 이제 뉴욕 블루가 그 경주에서 케이엔엠비에서 낙마하면서 대한이 해바, 헤이킨, 장풍파람, 자, 뭐 쌍복, 삼복까지 원틀로 잡아들였던 기억이 나는데, 너무나 큰 배당이었고 그게 특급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한 달 전에 어떤 여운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자, 이번 주 그만큼의 배당까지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역시 이십, 삼십 배는 넘어갈 수 있는 배당 제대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똑같은 착순권이 나오기는 정말 힘들 거예요. 하지만 정말 제대로 잡을 수 있는 레이스. 이번에는요, 일방적으로 부산한테 인기도 서울도 밀리지 않을 겁니다. 왜? 뉴욕 블루, 물론 낙마했지만 뉴욕 블루 같은 강력한 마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직전에 해바는 저는 전형적인 어부지리라고 봐요. 근데 헤이키는 저는 어부지리가 아니었다라고 봐요. 물론 큰 틀에서의 결과는 어부지리 맞아요. 하지만 저는 제가 놓은 거였기 때문에, 또 자존심을 걸었기 때문에 저는 인정을 합니다. 다시 한번 배당 노려볼 수 있는 경남도지사배 기대해보면서, 자, 일 부 전편은 서울 과천 열 개의 경주로 이어가겠고요. 이 편, 자, 이 부는 부산 여섯 개의 경주로 출발하도록 합니다. 이번 주도, 어, 여러분의 승리, 어떤 희열을, 승리의 희열을 느끼는 일 호 경마가 되길 기원하면서 경마 뉴스와이드 일 호 경마 김대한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이백 별정 삼 세 레이스 십일 대의 편성에, 자, 이번 경주는 외곽 쪽에 인기 마필들이 있죠. 뭐 구 번마 스페셜 러너, 십 번마 테마 등급. 근데 구 번마 스페셜 러너가 데뷔전 상당히 가능성 보였다가 직전 경주에, 자, 과천시장배에 나가면서 좀 졸전을 치렀어요. 과천시장배가 이제 일억 원이 넘으면서 대상 경주로 승격됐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대상 경주에서 큰 모습을 보이지 못했지만, 요번에 이제 감량 일 킬로그램 받으면서 외곽 상대들도 녹록하고요.
데뷔전 때 보내, 보여줬던 사이즈라면 뭐 저는 충분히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면 분명하다. 자, 테마 등극이 직전에 보여준 게 더 많이 보여줄 수 있겠지만 저는 일반 경주로 일반 편성으로 온 구 번마 스페셜 러너의 선전. 뭐 상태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도 결코 꿀릴 마필이 아니다라는 부분이죠. 앞도 뒤도 있는 마필인 만큼 이번 경주 자 구 번마 스페셜 러너의 선전 멋지게 기원해 보면서 일 경주를 차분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에 들어갑니다. 자, 이 경주 역시 국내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십이 두의 편성. 자, 직전 경주 제외됐던 일 번마 퀀텀 리프가 이번 경주 일 번 게이트에 문세영 기수가 올라갑니다. 물론 직전에 아쉬움을 좀 남겼던 모습. 자, 뒷다리 부상으로 전열에서 제외가 됐었는데 노렸던 마필이었잖아요. 아쉬웠지만 어, 그 마필 이 착이 뭐 공룡과 라운루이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역시 뭐 그 착이 그 퀀텀 리프가 있어서도 저는 원틀건이 아니었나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런 만큼 일 번마 퀀텀 리프 직전에 좀 약간 부상의 아쉬움, 질병 취소의 아쉬움을 분명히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편성과 상대들을 만났다. 더군다나 이 오 번 게이트에서 일 번으로 꽂혔다라는 거 정말로 행운 이상의 오십 퍼센트를 먹고 가는 레이스가 아니겠느냐라는 말씀드리면서 어, 일 번 쪽에 일단은 포인트를 두겠고, 뭐 후차권에서는 상당히 좀 많은 대상들이 나와요. 특히나 이제 오 번에 올라가고 있는 석학, 니콜라 기수는 음, 부산에 있는 이제 보델리 기수라고 그러죠. 자, 그 기수가 지금 이제 거의 삼 할대가 넘는 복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어, 데뷔전인데도 불구하고 좀 괜찮은 마필에 올려보내고 있습니다. 이 마필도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니콜라 기수는 이제 초반부, 토요경마의 초반부에 기승하는 모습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 많이 참고가 될 거라고 보여지는 가운데, 일 번마 퀀텀 리프 선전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경주로 들어갑니다. 국내산 육 등급. 계속 이제 국내산 육 등급으로 이어지는데 별정 삼 세 이하죠. 아직은 뭐 네이팅이 시작이 안 됐고, 자, 십이 대 편성의 삼 번마 강철시대. 역시 뭐 문세영 기수의 이 커리어 하이 뭐 분명하더라고 저는 보여줘요. 아마 앞으로 문세영 조-, 자신도 깰 수 없는 기록을 올 이천십오 년도에 세우지 않겠느냐. 단순한 커리어 하이가 아니고 대한민국 경마 역사의 어떤 신기원을 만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야구에 대해서 제가 좀 아는데, 자, 작년이었죠. 넥센 히어로즈 이제 우리 경, 어, 페넌트레이스가 백사십사 경기가 되기 전에 열여섯 경주가 늘어나기 이전에 이백 안타를 쳤다라는 거, 서건창 선수였죠. 정말 대단한 그런 어떤 정말 넘볼 수 없는, 이제 백사십사 경주로 늘어났기 때문에, 어, 경기로 늘어났기 때문에 앞으로는 가능하겠지만 백이십 개 때의 경주 때, 어, 경기 때 이백 안타는 대단한 거예요. 근데 이 지금 문세영 기수가 세우고 있는 이 커리어 하이는 그런 기록에 버금가는 정말 입지전적인 커리어 하이가 아니겠느냐라는 말씀드리면서 잠시 이제 좀 잡설을 늘어놨습니다. 이 삼 번마 강철시대에 올라가는 문세영 기수, 아마 그런 기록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귀한 어떤 대한민국 경마사가 아닌가라는 말씀드리면서 삼 번마 강철시대 뭐 직전에도 노렸던 마필이지만 이제는 뭐 인기 마필입니다. 더욱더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후차권에서도 크게 배당을 노린다기보다는 얼마큼은 압축을 하냐. 어, 토요경마에서 말씀드린 대로 토요경마는 강, 상당한 혼전이 많은 가운데 일호경마는 좀 혼전도가 떨어지는, 단순히 난이도가 떨어지는 그런 흐름이 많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삼 경주 삼 번마 강철시대의 선전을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사 경주에 들어갑니다. 국내 오 등급 이제 레이팅으로 가죠. 핸디캡 연령 오픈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는 대한이가 첫 번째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인기 마필들의 혼전입니다. 뭐 최근에 상승세, 뭐 이 번마 터프러너, 육 번마 지파이터, 자, 팔 번마 금강제국, 뭐 십일 번마 파인투데이의 가능성, 자, 거기에 뭐 구 번마 나온 영광, 오 번, 팔 번 다 팔릴 수 있는 마필인데 그만큼 배당의 메리트는 굉장히 높습니다. 높은 만큼 이거는 잡아먹어야죠. 잡아먹, 놓칠 수 없는 그런 흐름을 잡혀있기 때문에, 자, 왜 이런데 이 기술을 올렸을까 할 정도의 어떤 마필도 있고, 야, 이건 정말 제대로 올렸구나, 하고자 올렸구나, 그런 마필도 있는데 저는 후자에 정말 하고자 노렸던 마필에 올려놨고 그 승부는 이번에 호성적으로 보여줄 거라 라는 말씀드리면서, 자, 중반부를 들어가기 이전에 사경주 특급 승부로 중배당 노려보는 레이스, 역시 늘 말씀드리지만 아래에 있는 우리 영원한 친구 김대환의 음성사서 공육공 삼공공 공공칠구 승부 경주만큼은 함께해 주시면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사경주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올바른 현명한 선택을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경주 들어갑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이백 핸디캡 레이스. 뭐 전형적인 인기 마필들의 편성이 아닐까 싶어요. 먼저 이제 오 번마 터치 플라잉. 자, 육 주 만에 나오는데, 자, 장기 휴양 이후에 더 좋은 모습, 입상 우승, 더욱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더욱더 메리트 있는 강점은 선의권 따라가는 전개에서도 상대방을 여유있게 와이키키라는 마필을 사마신차로 넘어갔고, 자, 요 중위권, 중하위권 어떻게 보면 인기 마필, 능력도 있는 청계라는 마필을 육마신차로 제꼈어요. 그런 만큼 오 번마 터치 플라잉의 존재는 뭐 인정을 해야겠고, 외곽 쪽에는 구 번마 공룡도 직전에 제가 뭐 원틀권으로 때렸던 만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의 레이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고, 자, 큰 배당을 노리기에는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좀 앞서 있는 레이스가 아니겠느냐. 오경주 오 번마 터치 플라잉의 선전 한번 기원하면서, 자, 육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육경주는 대한이가 뭐 현장 승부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핸디캡 연령 오픈. 자, 이번 경주 현장 승부로 노리는 레이스는 최외곽의 십이 번마 와우캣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박현우 한장이 올라가죠. 현우가 능검을 통과시켜놨고 데뷔전 삼 착을 거두면서 가능성을 보여준 이후에 다카시 기수가 이제 첫 입상을 시켰는데 이번에 이제 다카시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올라간 가운데 현우가 올라갑니다. 근데 현우도 이제 칠십 승대를 넘어서 백 승대를 향해 가는데 내년 정도라면 가능하지 않겠어요? 적어도 이제 올해 한 뭐 사, 오 승 정도를 더 추가한 이후에 내년에 한번 백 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면 박헌우 한장의 십이 번마 와우캣 역시 상태 더욱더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사백 킬로그램 중반이 여유있게 넘어가는 마필입니다. 주폭도 굉장히 좋고요. 마필이 사백 킬로그램 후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마필이 체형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거, 둥치 마필로 보이는데, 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일 번마 신조대업은 일단은 뭐 좀 현장 상태를 좀 봐야 된다. 뭐 이찬호가 올라간 만큼 의지는 분명히 있을 거라는 부분, 역시 십이 번마 와우캣의 선전 기원해보는 육경주 현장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역시 럭키세븐 적중의 운이 가득한 칠 경주가 되길 기원드리면서 천팔백 미터 국내산 사 등급이죠. 자, 팔 번마 감동의 챔피언을 뺄 수가 없네요. 없네요. 자, 역시 뭐 직전도 인기마였고 요번에도 인기 마필입니다. 강력한 인기를 모을 텐데 워낙 마필이 다채로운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뭐 선두권까지도 던져줄 수 있는 레이스라는 판단인데 이번에 뭐 빠른 마필이 그다지 안 보여요. 그렇다면 팔 번마 감동 챔피언의 전개는 더욱더 유리하다. 이미 직전 경주 천칠백 미터에서 중거리 적응력을 보여준 만큼 뭐 백 미터 늘어난, 물론 결과치를 보고 나서면 야 이게 백 미터 늘어난 게 조금 변수였구나 할 수 있지만 저는 이 변수를 안 보겠습니다. 비록 결과치에 실패한다 할지라도 인정할 마필은 인정하자라는 게 대한이의 경마 주관입니다. 그런 만큼 팔 번마 감동의 챔피언 상태 이상 없죠. 상대들 만만하죠. 단촐하죠. 전개 유리하죠. 뺄 이유가 어디 있죠? 능력 마필입니다. 거기에 승군전이라 감량까지 받습니다. 거리 문제 없습니다. 배팅권의 축 인정하면서 들어가는 레이스가 되겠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칠 경주 넘어가겠고요. 자, 팔 경주 후반부 경주에 들어갑니다. 혼합 이 등급 천팔백 중거리 핸디캡 연령 오픈. 자, 어떤 마필이 팔리나요? 뭐 어마어마한 마필들 삼 번마 진명불패, 자, 그리고 뭐 팔 번마 일생무패, 구 번마 뭐 이런 마필들 칠 번 팔리는데, 노림직한 마필이 나옵니다. 직전 경주 한 사 주 전이었나요? 시월 초대의 경주에서 요 마필을 한 방으로 노렸던 제가 충마세, 물론 그때는 쌍을 잡지 못했어요. 근데 우리 식구들 항상 쌍조는 사시는 건 제가 누차에 걸쳐서 기본이다. 쌍을 사신다라면. 근데 그때 잡아드렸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그런 만큼 요번 경주 놓칠 수 없는 또 한 번의 레이스가 승부의 충마입니다. 팔 경주. 워낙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분산되고 인기도도 분산되는 만큼 배당의 메리트는 충분하다. 열 배 이하는 쳐다보지도 맙시다. 노림수 있는 마필 배팅권의 축으로 세우면서 후차권 노리는 레이스 팔 경주 역시 후반부 특급 메인으로 가는 레이스입니다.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면서 구경주 넘어갑니다. 자, 구경주 연속적인 뭐 메인급 특급은 아니지만 현장 승부로 들어갑니다. 역시 십 경주에선 마지막 승부로 들어갈 텐데 호남 일 등급 천사백 핸디캡 레이스, 이번 경주 제가 노리면서 승부로 들어가고 싶은 마필은 한성열 한장의 오 번마 놀부만세입니다. 직전에도 노렸습니다. 비록 조금은 앞선 마필들이 버티면서 사착에 그치고 말았죠. 자, 끝걸음의 시원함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끝걸음의 시원함이 왠지 뭔가 감추는 듯한 모습, 찬호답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올라가는 한성열 기수, 십구 기 고참 기수잖아요. 중고참이 아니라 고참이에요. 지금 이십 기 문세영, 뭐 조경훈 은퇴했고 최범현 이런 기수들이 거의 고참급인데 십구 기면 이제 왕고참이죠. 김기배 기수, 신영철 기수, 박태종 기수 이런 기수들은 고참의 반열이 아니고 이제 원조죠, 원조. 조상이죠, 조상. 그런 만큼 십구 기 한성열 기수 요거 아마 제대로 밀어붙일 거라고 보여져요. 자, 팔 주 만에 나오는데 상태 더욱더 좋아진 모습으로 나와주고 있고 다시 한번 직전에 뛰었던 마필들도 있는 만큼 강력한 승부수. 오히려 두수가 늘어난 이번 편성이 더욱더 유리하다. 오 번마 배당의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놀부만세 다시 한번 강공승부 기대하면서 배당을 노리는 현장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 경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 경주 국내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칠 두의 단촐한 편성이죠. 이번 경주에 저배당 노리실 건가요? 자, 저는 좀 무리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배당 쪽은. 하지만 큰 배당 또한 없다. 역시 뭐 일 번, 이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다 팔려요. 뭐 삼 번마 허스캠프라든지 사 번마 육회통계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다섯 두가 팔리는데 인기마를 기준으로 한 후차권 한방권 레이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자, 그리고 지나칠 정도의 배당은 이거는 안 하고 만다, 이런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자신 있는 결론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 충마 세워놓고 노림수의 마필 하나 강하게 노립니다.
직전에 뛰었던 모습은 그냥 그냥 경주력 적응에 발을 맞췄던 마필 후차권입니다. 그 마필을 축으로 한 방 때릴 텐데요. 자, 노림수 있는 마지막 승부처. 자, 일 부의 일 호 경마 일 부의 마지막 과천경마 열 개의 경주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자, 잠시 쉬었다가 이 부 부경 여섯 개의 경주. 자, 경남 도지사배 하이라이트 경주까지 포함되어 있죠. 함께해 주시길 기원드리면서 일 부 마무리하면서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십일월 일일 일 호 경마 부경 교차 여섯 개의 경주 풀어가는 경마 뉴스와이드 일 호 부경 경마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반부 사 경주에서는 대상경주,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죠. 경남도지사배 그레이드 쓰리급. 자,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일착상금 이억 팔천대, 그리고 부가상금 육천만 원대까지 포함하면 삼억 오천대. 자, 국내산, 외산 상관없이 최고의 암마를 가리는, 최고의 어떻게 보면 암컷 마필들을 가리는 레이스죠. 자, 그만 그 경주 대한의 메인급 승부수로 기대해 보시면서, 자, 여섯 개의 경주 하나하나 풀어가는 대한이, 자, 일 호 교차 부경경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사 등급 천 미터 핸디캡 연령 오픈 레이스. 자, 이번 경주 삼 번마 배다리 대왕을 일단 기본적으로 축으로 갑니다. 뭘 현장 상태를 좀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만은 삼 번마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라고 보여집니다. 장기 휴양을 하고 나오는 일 번마 해피하나도 현장 상태가 꼼꼼히 봐야겠지만 직전의 모습만 본다라면 삼 번마 배다리 대왕, 이제는 선행이 아니어도 더욱더 보여줄 게 있다라는 걸 여실히 증명해 줬어요. 거기다 천 미터 최단거리로 이백 미터 줄었다. 자, 안쪽 게이트 이성재. 물론 예전에 비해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골라서 때리는 패턴의 이성재 기수죠. 이성재 기수가 데뷔 초반 때 참 잘 탔던 기수예요. 마필 말머리도 기승술도 상당히 예쁘면서 파워풀한 기수였는데, 글쎄요, 많은 기승 횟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뭐 이천 번째의 기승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어떻게 보면 동기나 비슷한 기수들에 비해서는 좀 덜 타는 모습이죠. 그렇다 보니까 갈마필에만 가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 삼경주 배다리 대왕은 노려봄직한 마필이다. 뭐 상태도 많이 올려놨고요. 그 상태에 일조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삼 번마 배다리 대왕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성재 기수 인기대에서 살짝 밀려준다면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마필이 삼 번마 배다리 대왕이다. 상태 많이 올라온 만큼 최근에 꾸준함을 이제는 물러설 곳이 없죠. 호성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레이스 삼 번마 배다리 대왕의 현장 상태까지 체크해 봐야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중심으로 끌고 가는 레이스 일 경주 마무리 짓고 공략을 합니다.
자, 이경주 들어갑니다. 오늘 이제 일호경마 부경은요, 아이러니하게 홀수보다는 짝수 쪽에 포인트를 둡니다. 이경주, 사경주, 육경주 대상 포함해서 가는데 먼저 이경주 메인급 승부로 가겠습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핸디캡 연령 오픈. 자, 십 두의 편성입니다. 먼저 인기 모으고 있는 오 번마 누리불패가 절대 강자라고 보십니까? 뭐 보넬리 기수 역시 능력 돼요. 아직 이십 던도 채우지 않았습니다. 열아홉 번을 뛰었는데 네 번의 우승, 세 번의 입상. 자, 스물한 번을 뛰었을 때 일곱 번 들어가면 삼 할 삼 분 삼 리입니다. 근데 두 번이 모자란 열아홉 번 뛰었는데 일곱 번 들어갔어요. 거의 사 할대에 가까운 복승률, 삼 할대 후반에 야구로 치자면 어마어마하죠. 자, 스위타자죠. 그 정도의 능력을 보이고 있는데 약간의 저는 어부지리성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직전에 이제 배당을 내고 들어갔는데 요번 경주 제가 노리는 마필은요, 더 어마어마한 능력을 보여줄 마필이 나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야, 이 마필이 직전에 왜 부러졌지? 이전계에서 직전에 시험부대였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런 마필이 인기도에서도 좀 뒤로 밀립니다. 자, 오 번마 누리불패, 이 번마 시선포차, 구 번마 코리안탱크. 여기서 충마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경주 초반이지만, 초반이지만 실제 서울경마까지 따지면 중반부예요. 노릴 수 있는 레이스 이경주 메인 승부로 공략하는 특급 메인입니다. 자, 삼 경주 들어갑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십이 두의 편성이죠. 직전에 노렸던 팔 번마 스마트 젠틀맨. 자, 선행을 안 나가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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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안 됐잖아요. 용군이었습니다. 자, 사 주 전에는 용군이가 아주 나쁜 페이스는 아니었어요. 지난주, 지지난주. 지난주는 뭐 제가 또 금요경마에서 말씀드렸지만 최고의 기록을 세웠어요. 왜? 완전히 커리어 하이를 맷 기록으로, 맷 커리어 하이로 갔어요. 정말 어떻게 보면 개망신이죠. 출전하는 전마필에 들어와도 성에 찰까 말까인데 지난주가 제가 알기로는 한 열네, 다섯 경주에 탔는데 그 중에 인기 마필, 인기 일 위가 절반이 넘었고요. 인기 이, 삼 위권이 대부분이었다면 삼 착만 세 번 했어요. 이게 기수인가요? 물론 대상경주 올라와서 락밴드로 대한이한테 기쁨 준 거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지난주 너무 실망스러웠고 최근에 이중환의 모습은 이거는 김용근이 아니다. 만약에 이번 주도 그런다면 스스로 내려가야죠. 스스로 목을 따라는 활보가라는 얘기도 안 하고 목을 달라는 소리도 안 해요. 하지만 기수로서의 자질은 없다. 왜 부경은 그 쓰레기의 전향이 돌아가면서 하냐는 거예요. 유현명도 한 번, 조성권도 한 번, 김용근이도 한번. 그 외의 기수들은요, 그렇다 치자고요. 늘 그래왔으니까. 최시대도 박근만이도 누구도 다 그랬으니까. 하지만 이 기수들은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제이, 제삼의 쓰레기 되기 전에 최고의 기승수를 보여주길 기대하면서 김영근 기수 팔 번마 스마트 젠틀맨 이번에 또 노려야죠. 천사백입니다. 선행 나서지 않고 될까요? 저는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선행까지도 가능한 마필이 팔 번마 스마트 젠틀맨이다. 사백 미터 대폭 늘어났지만 저는 충분하다. 팔 번마 스마트 젠틀맨을 노리는 삼 경주 마무리합니다. 제 사 경주입니다. 이천 미터로 펼쳐지는 혼합 오픈 마력 레이스. 자, 오 세 이하 마필들, 암마필들, 국내산 마필도 있고요. 외산, 미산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서울에서 일곱 두, 자체 홈 그라운드에 부경 일곱 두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러니하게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직전에 케이엔엠비에 뛰었던 마필 해바, 헤이킨, 장풍파랑, 한라축제, 미즈마고 이런 마필들 대거 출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결과 해바, 헤이킨, 장풍파랑 나올까요? 사실 실질적으로 보면 그 인기도로 가야 돼요. 해바, 헤이킨, 장풍파랑. 근데 헤이킨이 어부지리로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대한의 대가리였죠. 근데 이런저런 걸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맞추는 거예요. 분명히 직전 대비 순위의 변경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있을 거라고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놓칠 수 없는, 주저할 수 없는 대한의 승부처다. 똑같은 결과를 답습하지는 않을 겁니다. 조건이 틀려졌어요. 직전 대비. 게이트, 상대, 흐름 다 틀려졌어요. 직전엔 천육백이었죠. 이제 이번에는 이천 미터예요. 부경이 이천이백 미터가 최장거리입니다. 서울은 그랑프리에서 이천삼백 쓰는데 실질적으로 열리는 경주 이천 미터가 거의 최장거리라고 보면 돼요. 국내 마필들의 수준을 본다면 이천 미터가, 저는 이만 미터, 삼만 미터도 뛰는 걸 보고 싶은데 그 정도의 마필들은 없잖아요, 대한민국에. 그렇다면 이천 미터에서 승부할 수 있는 대한의 승부 마필 또 한번 승부할 수 있습니다. 사경주. 대한이가 대상경주에 헛짓거리 헛소리하는 거 보셨습니까? 실패할지라도 대한이는 할 건 합니다. 대상경주만큼은 정말 클린하게 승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 클린의 승부수. 요번 경주는 지난번처럼 뭐 복승식 백 배, 쌍승식 삼복승 이삼백 배 이런 거 아니에요. 이삼십 배 정도의 배당 노리면서 들어갑니다. 사경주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오경주로 넘어갑니다. 대상경주는 김대한입니다.
자, 이번에 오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핸디캡 레이스죠. 십사 두가 꽉 채웠고 직전 경주 노렸던 마필 사 번마 글로리아 알파입니다. 저배당 들어왔어요. 돌아온 포성이었나요? 아마 그럴 겁니다. 그 마필가 들어오면서 저배당 들어왔는데 사마신차로 졌어요. 근데 전개가 조금 꼬였음에도 불구하고 삼 착을 했던 마필, 자, 시크릿 라인이라는 마필을 사마신차로 여유있게, 결국은 일, 이, 삼 착이 여유있게 들어온 모습이었죠. 삼, 사 착은 목차였고. 자, 그런데 그 당시에 사 번마 글로리 알파. 자, 이쿠에스, 유현명 이쿠에스에서 으른이가 올라갑니다. 어떻게 보면 으른이한테는 요런 마필이 좀, 이게 어차피 뭐 천칠백, 천팔백도 아니고 천사백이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넘어가는 모습. 딱 맞는 마필이 아니겠느냐. 자, 그게 사 번마 글로리아 알파다. 자, 직전에 뭐 최근 경주 꾸준함이 있는 십이 번마 바다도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만은 워낙 후미권에서 올라오는 마필인 만큼 저는 사 번마 글로리아 알파가 조건도 좋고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페이스의 마필이다. 자, 그런 가운데 마체도 굉장히 좋고 상태도 좋다. 사 번마 글로리아 알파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오 경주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육 경주, 여섯 번째 경주 육 경주 들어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부경은 이, 사, 육, 육 경주까지 마지막 메인으로 갑니다. 혼합 이 등급 천육백 핸디캡 연령 오픈이죠. 자, 지금 팔리는 거로 따지면 뭐 일 번, 이 번, 뭐 십일 번, 삼 번, 오 번 이렇게 팔리는데 글쎄요. 일 번은 저는 금포대성은 아직은 이 착 바닥, 삼 착 가능성 이건 아니라고 봐요. 상대들도 세졌어요. 일 번 불안합니다. 일 번이 불안하다는 얘기 곧 저배당권은 힘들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 번만 스페셜 라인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인 건 맞습니다. 근데 너무 외곽으로 빠졌어요. 이것 또한 불안합니다. 이것 또한. 그럼 저배당 마권을 지금 두 개를 잡아 뺍니다. 버린다라는 건 아니지만 뒤로 돌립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노릴 수 있는 마필이 딱 걸려 있어요. 너무나 조건이 좋아졌네요. 왜 이게 이 정도밖에 안 팔리지 할 정도의 인기도입니다. 어? 보여준 거 많은데 왜 안 팔리지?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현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왜 덜 팔릴 수밖에 없는지. 하지만 덜 팔리면 덜 팔릴수록 좋은 마필이 대한민국 관리 마필. 이 정도 편성의 상대 조건이라면 그냥 왔다. 괴력을 보여줄 겁니다. 마지막 부경 육 경주 승부처로 오늘 이 경주, 사 경주, 육 경주 간다라는 거. 다시 한번 공육공 삼공공 공공칠구 여러분의 영원한 승리의 파트너가 되는 대한이. 이로써 경남 조시사배 대상경주 사경주까지, 부경 사경주까지 포함해서 여섯 개의 부경 경마 풀어드렸고요. 일 부에서 과천 열 개, 이 부에서 부경 여섯 개, 총 열여섯 개를 풀어드린 일호 경마 뉴스와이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늦은 시간일지 이른 시간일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삼십여 분 동안 함께해 주시냐고 너무나 고생하셨고요. 고생하신 만큼 소개의 목적 함께 하시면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드는 여러분이 되길 기원드리면서 경마 뉴스와이드 진행을 맡은 대한이 일호 경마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 말일부터 연결되는 십일월 일일까지의 일호 경마 대승, 쾌승을 기원하면서 대한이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